자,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대박주는요, 바로 이 FOPLP, 그리고 특히나 유리기판용 에프오피엘피를 장비 생산 기술 개발에 성공을 했고요. 테스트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지금은 많이 소외가 되어 있지만 다시 한번 상승, 그리고 어, 유리기판에 대한 수요가 들어올 때 분명히 상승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금요일에 어, 여러분들한테 실리콘 포토닉스, 씨피오, 광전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드렸었는데요. 어, 유리기판에 앞서서 광전자가 반드시 필요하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 영상을 다뤄드렸었습니다. 주말간에 그러면 사실 광전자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광전자가 떠오르게 된다면 광전자를 만드는 데 필요한 패키징이라든지 사실 요런 기술력들도 분명히 요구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말 나온 김에 좀 부연 설명하는 영상으로 좀 짧게 여러분들한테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보면 에프오피엘피라고 하는 유리기판 꿈의 신기술이라고 하는 차세대 패키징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에프오피엘피가 개발되게 된다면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를 추격하는데 굉장한 힘을 불어다 넣어줄 거고요. 자, 그리고 삼성전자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바로 실리콘 포토닉스에 사활을 걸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부분에 가속화되는데 정말 지대한 역할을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에프오피엘피라고 하는 패키징, 그리고 그 패키징에 들어가는 신기술을 개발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대박주로 가지고 왔고요. 영상은 짧아도 항상 대박주는 가지고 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어, 짧게 좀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라디오 듣듯이 어, 그냥 틀어놓으시고 방송 좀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어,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까지의 대박주들은 어떻게 됐을까? 자, 네가 뭔데 어, 이렇게 대박주를 준다고 난리를 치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지금까지의 대박주 간단하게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월 달에는 여러분들 대박주를 좀 쉬었고요. 어, 이월 달 대박주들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월 육일에 말씀드렸었던 나인테크 어, 추천일 기준으로 사십팔 퍼센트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사실 그 이후에도 상승이 나왔는데요. 어쨌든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목표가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어보브 반도체 이월 칠일에 말씀을 드렸고 어, 고가 기준 삼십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어보브 반도체도 어, 추가 상승이 나왔었던 종목이기도 하죠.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여러분들한테 전고체 배터리 대장주로서 봐야 된다. 가장 높은 상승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오십 퍼센트 가까운 어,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리고 퀄리타스 반도체, 어, 최근에도 강조드리고 있는, 어, 기업이기도 한데요. 어, 고가 기준 오십 퍼센트로 이미 마무리를 했었던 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네오셈도 마찬가지고요. 고가 기준 삼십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는, 어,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시그네틱스라는, 어, 기업인데요. 제가 이렇게 이월 십이일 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이십 퍼센트 가까운, 어, 상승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월달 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이월 말에는 한농화성으로 이렇게, 어, 삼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그리고 와이씨켐도, 어, 고가 기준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 이월 구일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건 좀 시간이 걸렸었습니다. 자, 와이씨켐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어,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본다면은, 어, 사실, 어, 말씀드렸었던 목표가보다, 어, 미달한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내용은요, 영상으로 따로 말씀드리진 않았었고요. 이렇게 주식 공부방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으니까, 아, 요거는 비중 축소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주식 공부방 참여 방법은 제가 영상, 어, 중반에, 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 말씀드린 종목들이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기준을 세우고 그리고 돌발 변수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주식 공부방 통해서 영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주식 공부방에서 계속해서 뭐 예를 들어서 와이씨켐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와이씨켐 현재 어떤 자리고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 매수하십시오, 매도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어, 일일이 코멘트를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하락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하락은 최소화, 아, 그리고 수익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요 주식 공부방 많이들 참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삼월, 어, 패스를 한 만큼 사월달, 어, 다시 한번 시장이 반등하는 시기에서 여러분들한테 양질의 대박주로, 어, 인사를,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어, 끝까지 시청하셔서, 어, 주식 공부방 참여하시는 방법 모두 모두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본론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금요일에 말씀드렸었던 내용을 먼저 간략하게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기판이 첫 단추가 아니라 선행과제로서 실리콘 포토닉스가 먼저 만들어져야 유리기판이 의미가 있다라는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좀 보게 되면 실리콘 포토닉스는 전기가 아니라 빛을 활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전자기기의 최대적인 발열을 없애지 않는 한 유리기판은 발열을 견디는 역할을 하는 거지 발열을 없애주는 게 절대 아니다. 자, 그리고 유리기판을 만들게 되면, 자, 기존에 이렇게 만들었었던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인터포저는 위에 있는 적층되어 있는 디램의 요 출력을 온전하게 마더보드까지 전달을 해줬었는데, 자, 유리로 바뀌게 되면 실리콘보다 두꺼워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위에 쌓여져 있는 칩이 요 아래에 있는 회로라고 하는 요 마더보드까지 전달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 열은 잘 견딜 수 있지만 오히려 효율은 떨어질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 때문에 제가 금요일에 영상을 다뤄드렸었던 건데, 그럼에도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계속해서 유리기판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왜일까? 결국은 이 유리기판에 들어가는 interposer, 그리고 그 interposer를 삼성전자가 직접 개발한다 라고 입장을 밝혔었잖아요. 자, 이게 서순이 좀 꼬이게 되는데, 결국은 유리기판이 있어야 실리콘 포토닉스를 위한 패키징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정확히는 유리기판의 interposer가 만들어져야 여기 들어가는 패키징이 완성이 됩니다. 좀 뒤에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삼성전자가 최근에 유리기판 interposer와 함께 가장 신경 쓰고 있는 분야가 있는데 바로 패키징입니다. 어, 패키징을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패키징 때문에 티에스엠씨한테 파운드리 일 위 자리를 뺏겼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에요. 티에스엠씨가 일 위가 되는 데 있어서 가장 주목을 받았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기술이 바로 씨오더블유오에스라고 하는 요 실리콘 관통 전극을 만들어낸 그 패키징 기술인데, 이 패키징이 잘 돼야 수율을 끌어올릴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엔비디아가 티에스엠씨의 칠십 퍼센트나 되는 capa를 확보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활용되고 있는 패키징은 뭐라고요? 실리콘으로 돼 있는 interposer를 활용한 그 패키징 기술을 가지고 파운더리 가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뭐가 높아졌죠? 수율이 높아졌습니다. 자, 한마디로 에이치비엠 그리고 블랙웰이죠. 지피유를 만드는 데 있어서 티에스엠씨 쪽 파운더리를 이용하면 불량품이 굉장히 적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유리기판용, 이제 유리기판을 만들어내게 됐을 때 유리기판용 패키징 기술을 뒤늦게 따라가게 되면 결국은 유리기판을 삼성전자가 먼저 만들어내도 티에스엠씨가 연구하고 있는 패키징 기술보다 지금 뒤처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 가서 패키징 기술을 부랴부랴 만들어도 결국은 유리기판을 먼저 만들었을 뿐 불량품이 많고 유리기판을 양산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모두 바로 이 에프오피엘피라고 하는 차세대 패키징 기술을 채택을 했고, 티에스엠씨는 연구에 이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엔비디아랑 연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삼성전자가 빠르게 이 패키징 기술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어, 뒤에서도 말씀드린 대박주가 바로 이 실리콘 포토닉스를 적용시켰을 때 패키징 기술이 어, 결국은 실리콘 포토닉스를 활용한 회로에서 유리기판이라는 interposer를 활용을 할 것이고, 실리콘 포토닉스 위에 이렇게 유리기판을 활용할 것이고, 요거를 패키징하는 기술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상황인데, 결국은 실리콘 포토닉스도 먼저 만들어줘야 되지만 패키징도 먼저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실리콘 포토닉스를 적용했을 때 수율을 미리 끌어올릴 수 있는 기술력을 확보를 해놔야겠죠. 자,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실리콘 포토닉스를 연구를 하고 있는데 다 불량품이 나오고 한 개에서 두 개만 나오면 이 실리콘 포토닉스를 개발하는데 속도가 나겠습니까? 속도가 안 나죠. 결국은 여기서 불량품을 일, 이십 퍼센트대로 줄이고 칠십에서 팔십 정도는 그래도 정상 제품이 나와줘야 실리콘 포토닉스를 개발하는데 속도가 나고, 자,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유리기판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모든 제품을 만들 때 사실 가장 중요한, 어, 정확히는 반도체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분야가 바로 패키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패키징이 돼야 연구 자체가 가능해져요. 어, 하지만 물론 만들 때는, 어, 역순으로 가게 되는 거지만 결국은, 어, 패키징이 기반이 돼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수율을 끌어올려야 된다는 거. 어, 에이치비엠 때 생각을 해보면 수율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수율을 잡지 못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한테 밀렸고요. 티에스엠씨한테 밀렸습니다. 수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패키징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이 FOPLP 공법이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chip last 공법이라고도 합니다. 자, 칩을 나중에, 어, 팬아웃한다, 어, 칩을 나중에 붙인다라는 뜻이 되기도 하는데요. 어, 기존에는 여러분들 웨이퍼 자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동그란 웨이퍼에 요렇게 칩을 여러 개를 붙입니다. 그리고 위에 몰딩을 해서 덮어요. 자, 그리고 나서 요렇게, 어, 칩에다가 붙입니다. 자, 근데 반대로, 어, 웨이퍼를 잘라낸 다음에 그 다음에 먼저 요 판에다가 붙이고 그 위에 사각형 판에다가 이렇게 칩을 위에다가 올려놓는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사실 먼저 놓느냐 나중에 놓느냐의 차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요거를 요렇게 사진으로 보면 이야기가 좀 쉬워요. 자, 똑같이 만들어낸다 하더라도요, 이 원형에다가 이렇게, 어, 칩을 올려놓게 되면, 자, 이런 빈 공간들이 분명히 생깁니다. 자, 근데 에프오피엘피를 활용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양을 웨이퍼 위에다가 빽빽하게 이렇게 채워놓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기존 웨이퍼 대비 다섯 배에서 여섯 배 많은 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모수가 늘어나게 되고, 모수가 늘어나게 되면 문제점을 찾아내는데 더 용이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에프오피엘피가 적용이 되게 된다면, 어, 당장 수율을 잡는다라기보다는, 어, 수율을 잡기가 용이해지면서, 어, 차세대 기술을 만드는데 어떻게 본다면 부스터 역할을 좀 할 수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림에서 우리가 보듯이요, 어, 결국은 동그라미와 네모의 차이다, 이렇게 단순하게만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결국은 동그라미를 만드는 이유는 안정성 때문이에요. 칩 위에 이렇게 딱 붙이기 위해서. 자, 근데 네모난 칩 위에 네모나게 패키징을 하게 되면, 아, 정말 이게 어떻게 보면은 빽빽한 거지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타이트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바로 유리기판을 만든다는 가정하에, 어, 이 interposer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interposer가 결국은 회로잖아요. 전기를 잘 통하게 해주는 그 유리로 만든 interposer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interposer에서 회로가, 어, 전극, 전기가 잘 통해야 요 네모나게 빽빽하게 깔아놨을 때 불량 없이 온전하게 물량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단순해요. 어쨌든 빽빽하게 한 만큼 오히려 분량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대신에 전기만 잘 통하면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론상은 꿈의 패키징이지만 현실적으로 굉장히 만들기 어려웠었기 때문에 에프오피엘피가 어, 차세대 기술이다. 어, 유리기판도 차세대 기술이었고요. 어, 전기 대신에 빛을 쓴다? 광전자 여전히 차세대 기술이 있고요. 자, 그리고 패키징 기술 중에 차세대 기술이라고 불리는 요 에프오피엘피도 차세대 기술로서 좀 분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차세대 칩을 만들 때 유리기판과 어, 요 광전자 실리콘 포토닉스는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런데 만드는 것까지는 오케이. 근데 여기서 불량품 수율을 잡아내고 어, 결국은 납품을 하기 위해서는 어, 양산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 주문한 만큼의 어, 공급이 가능해야 되고, 자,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게 바로 차세대 패키징 에프오피엘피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티에스엠씨도 요 분야를 연구 중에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요 패키징 관련해서 어, 지금 계속해서 속도를 내고 있는 이유가 티에스엠씨를 추격하기 위해서다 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대박주는요, 바로 이 에프오피엘피, 그리고 특히나 유리기판용 에프오피엘피를 장비 생산 기술 개발에 성공을 했고요. 테스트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지금은 많이 소외가 되어 있지만 다시 한번 상승, 그리고 어, 유리기판에 대한 수요가 들어올 때 분명히 상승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조금 더 보게 되면 습식 세정 장비를 해외 반도체 회사와 글라스코어 기판 회사에 이미 납품한 이력이 있고요. 자, 그리고 특히나 티지브이 공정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인터포저에 구리를 채우는 기술이 추가 개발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 기업도 티지브이 공정 인터포저에 구리를 채우는 기술을 서로 어, 상호 보완하면서 어, 새롭게 기술을 어떻게 본다면 교류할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티지브이를 기술 공급을 해주는 링크가 되어 있는 기업들 굉장히 많죠. 뭐 켐트로닉스도 있을 거고 필옵틱스도 있을 거고 오피셜은 아니겠지만 뭐 삼성전지도, 삼성전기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에, 요 기술력을 주고받으면서 어, 삼성전자의 파트너로서 어, 티에스엠씨보다는 아무래도 삼성전자 쪽에 대한민국 기업이니까요. 어, 납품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어쨌든 엔비디아를 추격하는, 어, 티에스엠씨를 추격하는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그리고 여기에 필요한 패키징 공법인 에프오피엘피 관련한 신기술을 보유한 기업, 오늘 제가 대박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대박주 공개해 봐야겠죠? 여러분들 오늘 FOPLP 관련해서 어, 내용 정리 잘 되셨으면 오늘의 대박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개하기 전에 어, 주식 공부방 말씀드렸었던 참여 방법 어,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어, 네가 뭔데 이렇게 방을 운영을 하느냐 어, 라고 말씀 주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어, 저는 투자 자산운용사 자격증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금융투자협회가 어, 공식적으로 인증한 어, 전문 자격을 보유한 말 그대로 어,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어, 뭐 내가 잘났네, 네가 잘났네 하는 이런 검증 안 된 사람이 아니라요. 말 그대로 전문 자격을 보유한 어, 전문가가 어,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이라는 거. 어, 지금 정보의 바다입니다. 여러분들. 정보를 얻기는 굉장히 쉬워요. 근데 가짜 정보, 말도 안 되는 정보들이 어, 너무나도 많이 넘쳐나는데, 자, 그럼 우리가 뭘로 이거를 판단을 하느냐? 결국은 전문 자격, 이거를 어, 판단하기 위해서 있는 게 바로 자격증이죠. 어, 전문 어, 자격을 보유한 사람이 주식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믿고 어, 들어오셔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부방 참여 방법은요, 어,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어, 지금까지는 제가 오픈으로 어, 이렇게 방을 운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제 제도권 금융회사를 제가 어, 다니다가 투자 자문사를 다니다가 이렇게 퇴사를 좀 했고요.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좀 운영을 하고 있는 주식 공부방이다 보니까 자, 연락처로 여러분들한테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자, 공일공 사사구팔 일삼일육 번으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전송해 주시면 지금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입장하실 수 있게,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게 링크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 유료로 바뀔지 모르는데 음, 제가 뭐 준비하고 있는 어, 뭐 기업들도 있고 아니면 회사들도 좀 있는데 그 전까지는 무료로 운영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이거 보냈는데 유료로 바뀌면 어떡해요? 유료로 전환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 들어와 계신 분들, 그리고 어, 유료로 바뀌었다 하더라도 이 영상 봤습니다. 어, 박프로 영상 보고 어, 연락드린 겁니다 라고 말씀을 주시면 어, 무료로 입장할 수 있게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공일공 사사구팔 일삼일육 번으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분들이 좀 들어오셨으면 좋겠는데요. 주식 하고는 싶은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지만 어, 이렇게 주식 공부방 들어오시면 어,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추천드린 요 종목들 어, 지금 어떠어떠한 상황이다. 자, 오늘 만 삼천 원 돌파 시도하고 있는데 어, 통과할지 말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종가를 어, 반드시 봐야 됩니다. 이렇게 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시장 관련된 이야기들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어, 코멘트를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어, 종목들 어, 관련해서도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매매에 적용을 해보고 싶다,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식 공부방 반드시 참여하시고 어, 시장 상황, 특히나 지금처럼 어려운 시장 상황에서는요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어, 시장 상황도 여러분들한테 꾸준히 이런 식으로 시장이 하락하는 이유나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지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어, 드리고 있으니까 주식 공부방 어, 모두 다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게 어, 도움드리도록 할 테니까 반드시 참여해 주시면 어, 감사하겠고요. 오늘 제가 가져온 대박주는 바로 나인테크입니다. 어, 여러분들한테 가장 먼저 어, 대박주로 소개를 드렸었던 기업이기도 한데 어, 앞서서 어, 제가 이월 달에 나인테크 어, 소개시켜드렸다라고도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어, 지금 굉장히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유리기판에 대한 관심도가 상당히 많이 줄어 있기 때문에 정확히는 이제 관세 때문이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차세대 기술력에 있어서 다시 한번 좀 부각을 받을 시점에 왔다라는 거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어쨌든 나인테크가요, 어쨌든 삼성전자가 반드시 필요로 하고 있는 그 FOPLP 관련해서 어, 지금 티지브이 공정의 습식 공정 설비 검증도 완료가 됐다. 그리고 장비 개발과 테스트도 이미 마쳤기 때문에 사실 언제 수주가 들어와도 이상한 상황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 분야에 맞춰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계속해서 좀 요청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나인테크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부사장도 어, 패키징을 고도화를 하겠다. 자, 유리기판뿐이 아니라 어쨌든 에이치비엠용 패키징 외 이 저전력 디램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그리고 수율을 잡는 데 있어서 어, 필요한 차세대 패키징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프오피엘피이기 때문에 나인테크가 꼭 삼성전자가 아니더라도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두 군데 모두 탐낼 만한 기술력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나인테크가 부각을 받으면서 상승 모멘텀을 만들어줄지 우리가 기대가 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이어나가 보도록 할 텐데, 자, 지난번 여러분들한테 일 차 목표가로 말씀드렸었던 사천 원 도달에 성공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주가가 사실 삼천 원대까지 열려져 있었거든요. 자, 근데 그렇지 않고 이 라인에서 버텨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었던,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었던 요 라인 뚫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던 그 저항 라인이 지금 지지 라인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어, 요 지지 라인에서, 지지 라인에서 그리고 그 부근에서 요 아래 꼬리가 계속해서 달리고 있는 삼천삼백 원, 어, 요 라인과 삼천육백 원 요 사이에서만 물량 잡아가면 어, 그 다음 상승을 우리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어쨌든 상승 자체가 굉장히 가파르게 나왔기 때문에 조정은 필요했습니다. 자, 근데 조정이 생각보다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요 라인, 요 매물대를 통과하게 됐을 때 우리가 다음으로 고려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은 전고점 라인이 될 겁니다. 자, 근데 이때는 어, 맥신이라고 해서 꿈의 신소재라고 불리는 그 맥신 관련 기술력으로 어, 나온 상승이었고, 사실 좀 비정상적인 상승이에요. 어, 초전도체까지는 아니고 초전제, 초전도체보다 좀 더 가까운 뭐 꿈의 신소재다 이러면서 이제 나왔었던 상승이었기 때문에 요 라인에 있었던 요 물량들, 어, 요 요때 물린 물량들 이탈하려고 요때 한번 어, 물량이 좀 한번 폭탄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 차적인 목표가를 오천 원으로 한번 좀 잡아보고요. 자, 그리고 어, 추가적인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쪽에 직접적인 링크가 나오게 되면 그 이상의 상승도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다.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로요. 여러분들 요 라인 지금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자, 그렇지 않고 요 라인을 깨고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어, 지금은 이렇게 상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반대로 봤을 때는 내려오는 요런 dead, dead cat bounce로 어, 좀 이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을 깨지 않는 거, 정확히는 삼천 원 라인 절대 깨지 않는 거 우리가 손절가로 잡고 어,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인테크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꼭 넣어 놓으시고 체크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나인테크 제가 여러분들 주식 공부방에서 어, 몇 달째 보고 있을 정도로 어, 계속해서 좀 지켜봤었던 어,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나인테크뿐만이 아니라 어, 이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에, 그런 대박주들 제가 이렇게 공부방 통해서 뭐 이런 식으로 좀 특이사항이 발생을 한다라든지 어, 내지는 뭐 매수와 매도와 가까운 이런 타점이 발생을 한다라고 한다면 어, 발생했습니다. 요 라인 체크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코멘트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나인테크를 그냥 영상에서만 보고 끝내실 거라면 상관이 없는데 여러분들 매매에 좀 직접 적용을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공부방 반드시 참여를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말씀드린, 말씀드린 대로 어, 사사구삼 일삼일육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놓으셔도 되고요. 어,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으니까 제가 어, 지름길 하나 좀 말씀을 드려보면 이렇게 댓글 예, 클릭해 보시면 제가 바로 들어올 수 있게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자, 힌트 한 가지만 좀 드리면 요거는 여러분들 이 번 방이에요. 그래서 이 번 방에서는 여러분들 뭐 추천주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잘 안 나가고요. 어쨌든 바로 들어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어, 일 번 방 이렇게 초대를 좀 드릴 거고, 아무래도 신규 추천주가 나가는 방은 이렇게 오픈 형식으로 만들어 놓기는 좀 조심스러워요. 그런데 어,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이런 대박주들은 어차피 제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아무런 사실 어, 상관이 없는, 어, 소용이 없는 예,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 요거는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어, 들어오셔라. 문자 남기시고 일 번 방 들어오셔도 되고요. 아니면 문자 남겨놓으시고 이 번 방 먼저 들어오셨다가 일 번 방으로 갈아타셔도 되고요. 그래서 요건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댓글 클릭하시고 들어오시거나 내지는 사사구삼 일삼일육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어, 다음 주는 좀 부디 좀 좋은 얘기로만 좀 인사를 드릴 수 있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좀 금방 못 일어나는 것 같은데 결국은 좀 지치게 만드는 전략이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 꾸준히 일단 시장 체크는 해야겠지만 다음 주에 좀 긍정적인 소식을 함께 좀 기대해보고 어, 함께 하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 푹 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